네, 안녕하십니까. 합리적인 구매 가이드입니다. 아, 오늘, 어, 최저가 의뢰 들어온 제품은 바로 이제 애플워치 쓰리입니다. 올해 한 가을점 정도에 이제 그 출시가 됐고요. 이제 시리즈 투는 없어지고 이제 시리즈 쓰리만 그리고 시리즈 원 이렇게 두 가지 투 트랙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정가를 알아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정가 같은 경우에는 애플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가장 싼 제품은 삼십팔 밀리미터로 가장 기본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십이만 구천 원이 정가거든요. 좀 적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코리아 정품이 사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네, 물론 그 큰 사이즈를 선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싼 가격을 알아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십팔 밀리미터 기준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 추후에 사십이 밀리미터까지 궁금하시다면은 네, 의뢰를 해주시면 제가 후속편으로 만들어서, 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일단은 애플코리아 정품은 사십이만 구천 원. 어, 그럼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바로 이제 네이버 최저가나 아니면 다나와 최저가를 봐야 되는데, 어, 과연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싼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쪽으로 애플워치 삼이라고 찍고 최저가 정렬을 해주시면 최저가가 십일 번가에서 사십만 사천구백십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뭐니뭐니 해도 좋은 점은 이제 십일 번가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무이자 최대 할부가 이십이 개월이 됩니다. 근데 카드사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되는데, 신한카드는 이십이 개월, 국민카드도 이십이 개월까지 되고요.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십이 개월, 롯데카드도 이십이 개월이 되는데, 어, 나머지 카드사들은 이제 오만 원 이상이면 최대 십이 개월까지만은 어, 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한번 참고를 하시고 넘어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네이버 최저가가 사십만 사천구백십 원인데 비해서 다나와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천사백십 원이에요. 어, 네이버보다 좀 더 쌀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가격 비교 사이트 전쟁에서 다나와가 좀 더 싼 가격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역시 카드사도 똑같은 정보를 보여주고 있네요. 현대국민, 롯데, 어, 카드만 이십이 개월이 되고 나머지 카드는 일반적으로 어, 십이 개월 무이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국내에서 사는 경우에는 다나와에서 십일 번가, 네, 일단은 네, 공홈에서 사는 것보다는 거의 뭐 이만 팔천 원 정도를 아낄 수 있는 것으로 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배송비도 무료로, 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네이버는 힘을 못 쓰고 빠이빠이 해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은 이제 해외 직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직구로 사면 더 쌀 수 있을까라는 부분인데, 일단은 홍콩이나 중국에서 보통 이제 들여오는 큐텐을 한번 보니까요. 큐텐은 안타깝게도 제가 검색을 해본 결과 거의 사십팔만 원 정도, 네, 그 정도로 거의 홍콩이나 중국 직구는 의, 의미도 없고 메리트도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큐텐도, 어, 나가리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 직구를 한번 봐볼 텐데요. 아이폰 텐 같은 경우가 이제 공홈에서, 애플 미국 공홈에서 사는 게 더 쌌기 때문에 역시 그 부분도 꼼꼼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공홈 사이트인데요. 어, 삼십팔 밀리미터 우리가 보고 있는, 어, 비교 기준이 삼백이십구 불입니다. 그래서 삼십칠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아마존은 어떻게 되느냐 라고 하신다면은 아마존은 최저가가 삼백삼십구 불이에요. 사실상 공홈이랑 비교했을 때 공홈이 좀 더 싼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공홈이 비싸고 오픈마켓이 싼 데 비해서 미국에서 구매를 할 때는 오히려, 어, 애플 공홈이 아마존보다 더 싼 가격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상당히 눈여겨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것도 이제 미국에서 공홈을 어, 진행할 경우에 이제 또 가격을 계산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애플 공홈의 가격이 삼백이십구 불이고요. 네, 미국 달러고 일단 달러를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구 불에서 이제 배송료라든지 그런 거를 부가세를 또 책정을 해야 되는데, 배대지 유명한 곳 세 곳을 제가 또 비교를 해보니까는 고정 배송비를 봐야 되거든요. 고정 배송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시계가 몰테일은 칠 불을 제시를 하고 있고요. 오마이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워치가 네, 육 불을 제시를 하고 있네요. 육 불을 제시하고 있고, 직구탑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워치가 육 점 오 불입니다. 오마이집은 뉴저지에 배송을 다시 해가지고 항공으로 보내지기 때문에 직구탑에서 구매하시는 게 고정 배송비가 가장 저렴하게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육 점 오를 더 해야지 정확한 이제 제품과 배송비가 포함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플러스 육 점 오 불을 하고요. 네, 이제 이 가격에서 부가세를 먹여야 됩니다. 스마트워치가 이제 시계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관세가 팔 퍼센트 부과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검색으로 알아보니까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기기로 분류가 돼서 관세 팔 퍼센트가 붙지 않고 부가세만 십 퍼센트로 붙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간혹가다 관세사분들이 이제 통관하실 때 잘못해서 팔 퍼센트를 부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만약 받아보시고 그러한 불합리한 조치가 나왔다고 하신다면 관세청에 전화하시면은 환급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서 이제 일 점 일을 곱해야지 부가세가, 어, 반영이 된 가격이 될 것 같고, 어, 우리나라 가격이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사십만 오천구백오십오 원입니다. 그래서, 어, 미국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 배송비 관세까지 다 포함을 하면 예, 사십만 오천구백오십오 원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구매를 했을 때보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네요. 네, 이러면은 오히려 직구를 할 이유가 없어지는, 어, 이유가 되는데요. 그래서 그러면은, 어, 일본에서 살 경우에는 얼마가 나오는지 비교를 해보게 될 텐데요. 일단은 공홈에 어, 들어와 봤습니다. 일본 공홈에 들어오면은 삼만 육천팔백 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세별이라는 문구가 뜨죠. 그래서 어, 장바구니까지 들어가야지 정확한 이제 금액을 알 수가 있는데, 네, 보시다시피 이제, 어, 세 포함 가격이 나오는데, 어, 세 포함 가격은 이제 삼만 구천칠백사십사 엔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또 배송료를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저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몰테일만 알려드렸는데, 제가 또 구글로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몰테일보다 좀 더 싸게 배송을 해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몰테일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정 배송비도 없고 한 영 점 오 킬로그램 미만도 십사 불로 엄청나게 엄청난 금액을, 어, 물어야 되는데 비해서 재팬 딜리버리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보낼 경우에 가장 싸게 발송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 후기 작성은 또 이거 카페 가입해서 잘 받았다고 또 써야 되거든요. 그런 걸 제외한다고 했을 때 팔백오십 엔이고 오십 엔 차이는 거의 뭐 오백 원 좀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상 네, 여기서 사는 게 좀 더 나은 네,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배송비까지 포함하면은 팔백오십 엔이 들어간 가격 해서 사만 오백구십사 엔입니다만은 부가세를 먹여야 되죠. 그래서 곱하기 일 점 일을 해줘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환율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구 점 육을 이제 환율이 구백육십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구 점 육을 적용을 하면 사십이만 팔천육백칠십이 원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가장 싼 배대지를 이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애플 공홈에서 산 경우에는 사십이만 팔천육백칠십이 원이네요. 네, 그래서 어떻게 사는 게 가장 낫나요? 라고 여쭤보셨을 때 사실상 뭐 조금 기다려고, 기다려서 배송을 받는다고 쳐도 국내에서 최저가에 사는 것보다 한 사천 원 정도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일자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만은 지금 일자로서는 다나와의 십일 번가에서, 어, 사십만 천사백십 원을 기타 특별한 카드를 갖고 계시다면은 아, 이십이 개월 할부를 받으실 수 있겠지만은 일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에서 부담 없이 구매하시기에는, 어, 다나와의 십일 번가가 합리적인 구매의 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일본에서 애플 제품을 사야지 가장 싸게 살 수 있다라고, 어, 정평이 나 있었는데, 어, 최근에는 미국에서 오히려 좀 더 나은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또 이제 오레곤주라든지 아니면은 델라웨어주를 선택을 해서 소비세를 피하는 방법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미국에서 구매를 하는 게 미국 제품은 정말 싸게 받으실 수 있는, 어, 케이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반대로 이제 큐텐에서 사면은 싸다고 많이 정평이 나 있는데, 그러한 제품은 이제 뭐 지윤테크라든지 아니면 샤오미라든지 그러한 제품을, 어, 사실 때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아니면 큐텐이 좀 더 나은, 어, 딜을 보여주고 있는 데 관해서 미국 제품은 큐텐이나 알리에서 사면은, 어, 그렇게 좋지 않은 딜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아이패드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이제 애플워치를 통해서 확실하게, 어, 확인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어, 한국에서 살 때 이제 다나와 십일 번가 사십만 천사백십 원에 사시면은 보통 사시는 가격보다 이만 팔천 원 좀 더 싸게 사실 수 있다는, 그리고 또 무이자를 십이 개월에서 이십이 개월까지 받으실 수 있다는 좋은 정보를, 어, 말씀드리면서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 가장 싸게 사는 방법 여기서 종료를 하고자 합니다.
네, 어, 합리적인 구매 가이드는 그렇습니다. 어느 특정 오픈마켓을 어, 서포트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최저가로 사, 어, 내놓은 분들이 어, 합리적인 이익을 가져가시고 소비자는 최저가로 물건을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시장의 최적화를 노리는 그런 어, 채널입니다. 역시 싸게 파시는 분들이 많이 벌어 가시는 게 맞는 거고요. 그래야지 따르, 어, 비싸게 파시는 분들이 어, 싸게 내놓으려고 노력을 하시겠죠. 그래서 어, 소비자에 걸맞는 아주 적정가가 시장에 어, 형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의 투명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채널이 되겠고요. 네, 다음 시리즈 또 어떤 제품을 어, 최저가 알아봐 주세요라고 의뢰를 남겨주시면, 예, 코멘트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멘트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어, 또 영상을 촬영을 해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방법보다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라고 하신다면은 어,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어, 확인해가지고 정말 싼 방법이 있다면 다시 한번 어, 여러분한테 공지를 해서 많은 분들이 싸게 좋은 제품 얻어가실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또 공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과 어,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계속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고 리뷰도 하고 그런 영상 올라갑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